안녕하세요, 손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이제 김광현 선수가 선발 등판 하는 날이거든요. 필라델피아를 상대로. 저는 어제 세인트루이스에서 지난번 승리하는 경기 보고 운전해서 이제 텍사스로 한 10시간 정도 왔어요. 양현종 선수 좀 보고 그러나서 오늘은 이제 여기서 TV로 같이 김광현 선수 보면서 이제 응원하려고 하고 있거든요. 오늘 경기 포인트 제가 보는 건 한 두 개 정도인데요. 하나는 지난번 등판에 이제 속도가 조금 올라갔거든요. 90, 91마일 이렇게. 오늘 속도가 좀 더 올라갈 수 있을지, 그렇게 된다면 이제 슬라이더가 지난번에 보니까 슬라이더 속도는 많이 안 떨어졌다고 본인도 얘기했었고, 속도가 조금 속구 속도에 대한 거에 대한 게 지난번보다는 훨씬 좋아졌다고 얘기를 했는데요. 지지난번이죠. 요번에는 그 속도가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을지, 그럼 이제 앞으로의 투구 내용이 더 좋아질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포수가 오늘 몰리나 선수가 좋지 않아서 지난번 시합에서 치면서 발목 쪽에 뭐 부상이 생겨가지고요. 이 키즈너 선수가 나오거든요. 그 김광현 선수가 워낙 몰리나 선수에 대한 믿음이 강하고 또 그 뭐 사인에 대해서 거의 100% 신뢰하는 스타일인데, 오늘 이제 키즈너 선수로 바뀌어서 과연 이 배합이나 또 이런 서로 간의 이런 호흡이 잘 맞는지 안 맞는지 이런 걸 좀 지켜보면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이제 김광현 선수가 필라델피아를 상대로 투구를 했는데요. 제가 직접 본 건 아니고 세인트루이스 있다가 텍사스 이동해서 오늘 이제 TV로 투구 내용을 좀 지켜봤는데요. 김광현 선수의 투구 내용 간단하게 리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뭐 기록은 대부분 아실 겁니다. 뭐 5이닝, 7안타, 1실점, 그리고 84구 투구를 했고요. 사실은 투구수를 따지면 한 이닝 정도 더 던질 수 있었는데 5회 말 공격 때 찬스가 생겼고 또 김광현 선수 타석 때 맥 카펜터 선수로 교체되는 바람에 김광현 선수가 오늘은 5이닝 투구를 하고 이닝을 끝냈는데요. 물론 거기서 이제 맥 카펜터 선수가 홈런을 치는 바람에 승리 투수 조건은 갖추고 내려왔어요. 하지만 이제 7회에 불펜 투수들이 동점을 허용하면서 승리 투수 조건은 날아갔고요. 아쉬운 건 지난번 등판에 이기고 오늘까지 딱 이기고 가면 이게 흐름이 되게 좋게 가는 흐름인데 동점이 돼서 좀 너무나 아쉽게 생각합니다. 이제 뭐 차근차근 김광현 선수 투구 내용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1회 2회 투구 내용을 보면 선두 타자 승부는 진짜 좋았어요. 1회 선두 타자도 공 4개, 2회 선두 타자도 공 4개 깔끔하게 딱 끊었는데 아쉬운 건 원아웃을 잡고 나서 그 다음 타자들한테 승부가 조금 아쉬웠어요. 갑자기 볼로 시작을 하면서 불리한 카운트 또는 뭐 풀카운트 이렇게 몰리면서 안타도 허용하고 이러면서 투구수가 좀 1회 2회 좀 많아졌어요. 1회 21구, 2회 17개 던지면서 투구가 좀 많아진 게 조금 아쉬웠고요. 그렇지 투구수가 오늘 많지 않았으면
6회 때, 5회 때, 그래도 좀 감독이 고민을 했을 것 같아요. 그래도 바꿨을지 않았을까. 워낙 타자들이 그 에런 놀라 투구에 끌려가서 아마 바꾸긴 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조금 그 부분은 아쉬웠어요. 그리고 3회에 리얼무토 선수한테 이제 적시타를 맞으면서 1실점을 했는데요. 주자 1루 있는 상황이라 안타나 뭐 이렇게 됐으면 실점을 안 할 수 있었는데 그게 또 우중간으로 빠져나가는 2루타가 되면서 1루 주자가 홈에 들어와서 1실점을 하고 말았는데요. 리얼무토 선수랑은 타이밍이 맞는 것 같아요. 몸쪽도 괜찮은데 그것도 첫 타석에 안타, 체인지업도 빠져나갔는데 그것도 물론 뭐 스트라이크 존에 형성되긴 했지만 거의 정확한 타이밍에서 우중간 뚫는 타구가 나왔거든요. 보면 리얼무토 선수랑 김광현 선수랑은 좀 타이밍이 잘 맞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서 다음번에는 뭐 쓰지 않았던 슬라이더 커브 또는 어떻게 다른 패턴, 아니면 다음 타자를 생각하는 투구, 아니면 전 타자를 확실히 범타 처리하는 그런 뭔가의 계획을 혹시 필라델피아랑 다시 만나면 그런 걸 한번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오늘 경기에 김광현 쪽에서 봤을 때 키는 전 4회 초 김광현 선수의 투구로 봤습니다. 요 4회 초 투구 때문에 5회 말에 역전시킬 수 있었다고도 생각이 들고요. 이유는 에런 놀라 선수한테 꽁꽁 묶이다가 3회 말에 선두 타자가 출루를 했고 타석이 김광현 선수인데 김광현 선수가 거기서 번트 실패를 하면서 이제 삼진을 당했어요. 그리고 그 다음 타자 때 뭐 도루해서 아웃되고 그냥 이닝이 끝나버렸거든요. 근데 보통 이제 이렇게 한번 흐름이 우리한테 올 때 다시 이렇게 넘어가면 그 다음 이닝에 조금 어려움을 겪게 마련이거든요. 특히 4회 초에 선두 타자 나오자마자 킹어리 선수한테 빗맞은 또 안타까지 맞으면서 이게 점점 이게 탁탁탁 맞는, 뭐랄까 이렇게 톱니바퀴에 딱딱 맞는 이 실점이 하는 그런 흐름으로 가는 타이밍이었거든요. 근데 다음 타자를 바로 3루 땅볼로 처리를 하면서 아웃을 시켰고, 그리고 로먼 킨 선수가 첫 타석에 출루하고 도루를 했었는데 두 번째 타석에서는 그 견제를 아웃시켰는데요. 그 김광현 선수가 이게 우리나라에서 저희랑 같이 연습했던 거, 김광현 선수가 거의 한 타이밍으로만 이렇게 한 타이밍으로만 많이 던지는데 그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들면 주자들이 뛰는 경우가 많이 있어서 그걸 이제 두 가지로 연습을 했는데 김광현 선수가 가능하더라고요. 빨리 해서 던질 때랑 천천히 해서 던져도 일루에 견제를 하고 또 홈도 던지는 그런 걸 계속 연습을 했었는데 그게 딱 어느 정도 우리나라에서 완전히 몸에 뱄고 그러면서 견제도 한두 개 잡은 적이 있었어요. 요번에도 그게 딱 걸리면서 기분 좋게 아웃을 시켰어요. 그게 안 됐으면 또다시 빗맞은 안타가 나와서 물론 다음 타자가 에런 놀라라 좀 쉽긴 했었지만 좀 경기가 완전히 꼬일 수 있는 타이밍으로 갈 수 있었는데 요게 잘 풀리면서 4회를 잘 마무리해줬어요. 그리고 뭐 5회에 올라가서는 삼진 처리하면서 이닝도 잘 마무리, 5회까지 잘 마무리해줬죠. 오늘 제가 유심히 본 거 프리뷰 때 말씀드렸던 거 공의 속도. 속도는 오늘 90마일까지는 나왔어요. 근데 그 이상은 나오지 않았던 걸로 제가 봤고요. 텔레비 화면상은. 공의 회전은 계속 좋아지고 있어요. 그러니까 캠프 때 그리고 뭐 스프링 캠프 요때 투구를 봤을 때는 폼이 좀 작아서 이렇게 움츠려서 던지는 느낌이 있어서 좀 컷이 먹었었는데 지금 보니까 조금 폼도 커지고 더군다나 이제 좀 자신감도 붙다 보니까 팔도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속구의 회전이 쭉 잘 올라오고 그런데다가 심판이 오늘 또 바깥쪽 높은 것도 잘 잡아주다 보니까 조금 편한 투구 내용이 된 것 같고요. 속도가 1, 2마일 정도만 더 올라가면 더 좋은 투구 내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유는 커브가 한 70마일 초반대, 그 다음에 투심성 체인지업이 한 83마일 요때, 80마일 여기, 그리고 슬라이더가 86, 여기서 속구랑 갭이 조금만 더 나면 훨씬 더 타자를 그 타이밍을 뺐는데 훨씬 더 쉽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, 근데 이게 속도를 올린다고 무조건 올라가는 게 아니니까 저는 이제 김광현 선수랑 얘기할 때는 신경 쓰지 말고 이게 어느 순간 던지다 보면 올라갈 거니까 지금 템포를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고 이런 얘기도 좀 같이 나눴었는데요. 그게 좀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경기 중에 <clears throat> 재밌던 장면이 하나 있었어요. 그 범타를 처리하고 이렇게 김광현 선수가 머리를 이렇게 포수 보고 이렇게 한 적이 한 번 있었는데요. 요거를 이름이 제가 생각이 안 나는데 요거 이제 누군지 네티즌들은 찾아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이게 그 타자한테 했냐, 다음 타자한테 했냐, 그걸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. 김광현 선수 전 분명히 두 타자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들고, 김광현 선수가 그 전 게임에 필라델피아랑 할 때 몸쪽이 완전 구석에 들어갔는데 그걸 안타를 쳐냈대요. 오늘도 직구에 계속 타이밍이 좋고 그래가지고 변화구로 이걸 승부를 하자는 생각에서 이렇게 생각을 좀 같이 하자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고요. 또 하나 이제 포수, 오늘 포수 키즈너 선수의 호흡, 이것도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, 일단 김광현 선수가 평상시 다르게 많이 흔들긴 했어요. 자기 위주로. 그러니까 포수가 자기 생각에 조금 뭐, 아, 나는 이 포수가 훨씬 편한데 여기 좀 애매하다, 또 이 사인이 좀 애매하다, 그럼 과감히 흔들고 던져야 됩니다. 이유는 딱 하나예요. 맞았을 때 잔상이 남기 때문에, 아, 이거 던졌어야 되는데, 그러면 다음 타자 다음 타자까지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, 물론 포수가 세 번 정도 사인을 계속 내면 포수의 확실한 생각이기 때문에 그건 들어줘야 돼요. 그럼 그때 자기가 좀 찝찝하고 이럴 때는 그냥 볼로 던지면 되거든요, 그 구종을. 그런데 그렇지 않을 때는 과감하게 흔들고 자기 구종을 던져주는 게 좀 개인적으로 훨씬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.
오늘 김광현 선수가 5이닝 아쉽게 5이닝밖에 투구를 하지 못했지만 뭐 공격 때문에 바뀌면서 김광현 선수가 할 역할은 충분히 해줬다고 생각이 들고요. 다음 등판 때 저는 이제 다음 등판 때는 제가 양현종 선수가 이제 원정을 가서 저는 이제 다시 여기서 한 10시간 정도 운전해서 세인트루이스 가려고 하거든요. 그때 다시 이제 실전에서 또 보고 뭐 기회가 된다면 리뷰를 할 수 있으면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